우리 수험생 여러분, 공부만 한다고 우리가 시험이 잘 나오진 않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역시 수학의 진심인 남자 깝혁입니다. 오늘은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한테 공부 외에도 무엇이 중요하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 경험이 말을 해주었습니다. 수능 이 남은 기간 동안 우리가 공부도 공부지만 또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게 컨디션 관리입니다. 우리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아, 막 수능 때 아, 뭐가 아팠어가지고 뭐가 어째서 아 내가 막 몸만 안 아팠더라도, 이런 컨디션의 문제 때문에 시험을 망쳐보신 경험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컨디션을 좀 잘 관리할 수 있겠느냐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기 때 진짜 겪어보지 못했던 고통들을 진짜 많이 겪었었습니다. 일단은 얼굴에서부터 티가 났었는데요. 얼굴에 평소에 나지도 않던 이상한 트러블들이 일단 엄청 올라왔었습니다. 이게 신경을 엄청 많이 공부 쪽에 쏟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던 게 있었나 봐요. 그와 동시에 지금 시즌쯤에 이제 환절기다 보니까 감기에도 걸립니다. 근데 그 와중에 감기에 걸렸는데도 뭔가 내가 감기 때문에 쉬게 되면은 그 시간 동안 공부를 못해서 손해를 볼까봐 그게 아까워서 참고 억지로 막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무슨 상황이 벌어졌겠습니까? 당연히 병을 키웠죠. 병을 키워서 어디까지 왔냐? 일단 나중에는 몸이 너무 안 좋아져서 공부는 당연히 안 됐고요. 하루 종일 그냥 누워 있었습니다. 거기다 요새는 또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런 감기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최우선적으로 감기에 안 걸리게끔 예방을 하는 습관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혹시나 걸리셨더라도 절대 쉰다고 손해보는 게 아닙니다. 아플 때는 빨리 쉬어가지고 빨리 낫는 게 무조건 여러분의 공부를 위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몸이 아플 때는 무조건 좀 푹 쉬시고 빨리 회복을 하는 쪽으로 준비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공부를 하면서 하루 종일 앉아서 이제 막 이거 고개 숙이고 하다 보니까 어깨 쪽에 항상 알이 배겼습니다. 어깨가 항상 뭉쳐서 진짜 뭐 고개를 돌리지도 못하겠고 고개를 들고 뭐 뭐가 안 돼요. 그래서 맨날 집에 오자마자 목이랑 어깨 쪽에다가 진짜 파스 한참 바르고 마사지 하루 종일 하고 했는데도 낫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힘들었었는데 이게 뭐 백 퍼센트 낫게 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유튜브 그리고 인터넷 이런 걸 검색하면서 어떻게 해야지 어깨 통증을 좀 없앨 수 있을까에 대해서 진짜 많이 찾아봤었었는데 링크에도 제가 좀 실어 드릴게요. 이게 어깨가 아픈 게 사실상 어깨가 뭉치는 것보다는 요 목 쪽, 목이랑 머리가 연결되는 부분 쪽에 있는 그런 Y자 형태의 어떤 근육에 이제 뭉치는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풀어주는 쪽으로 우리가 마사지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요 뒤통수 쪽을 보시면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 목이 올라오다가 딱 이 뼈 생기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기 목을 타서 올라오다 보면은 이 머리랑 목이랑 연결되는 부분에 뼈가 있습니다. 그럼 그 뼈랑 목 사이에 이렇게 엄지손을 껴넣을 수 있는 딱 살짝의 공간이 있어요. 양쪽을 다 이렇게 누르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문지르는 거예요. 이거를 하시면은 막 머리에 막 혈압이 막 올라가거든요. 아, 막 아파가지고. 근데 이게 제가 해본 방법 중에 그냥 가장 직방입니다. 마사지를 어깨를 직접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깨가 뭉치면 여기를 마사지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어깨부터 여기 왜 이 목 쪽 있잖아요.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아프잖아요. 우리가 이거 뭉치게 되면 이 부분이 계속 다 풀립니다. 그래서 이거 꼭 요쪽 마사지 하는 거, 이 목이랑 어깨 뭉치는 게 심하신 분들은 꼭 이 뒤통수 쪽 여기 움푹 파여서 엄지손만 딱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마사지를 하시면서 좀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 공부만 한다고 우리가 시험이 잘 나오진 않습니다. 시험 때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우리의 시험 성적이 잘 나오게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는 평상시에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몸이 아프더라도 꼭 손해보는 거 아니니까 좀 한번 푹 쉬시고 공부하는 거, 욕심은 압니다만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은 기간 파이팅 해야 되니까 컨디션 관리까지 좀 챙겨가면서 공부를 좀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수능 관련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깝혁이었습니다.